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구독을 하고 싶네.
오, 한 판 더 하자. 어? 어, 안 나왔지? 오, 저 사람이 carry해야 되는데. 썰, 메트로 러브! 오, 저 형님도 무기 좋다. 무기 어떻게 바꿔요?
무기 저 한글 패치할 때 바꿔놔가지고 지금 영어라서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어.
<laughs>
<laughs>
오, 나 만 삼천삼백십구 달러 있어. 오!
헐, 그럼 얼마야? 천삼백만 원인가? 나 삼만 달러 있어.
근데 그게 이제 총으로 다 나갈 거야.
안 돼.
오, 나 방탄조끼,
아, 이거 칠 일 동안 작전을 하는 거구나.
음.
나 방탄조끼 입었어. 오, 개신기하다.
나 로딩이 매우 느린데.
로딩.
아니, 저 시리얼 저분은 뭐 하는 거야?
이게 왜 저분이 어디를 아 아이템 바꾸나?
아니, 코코볼 같이 생겨가지고. 그런가 봐요.
코볼 하니까 이상한 거 생각나네.
오, ready했어. 빨리 ready해, 형. 형이 제일 민폐야. 아유.
<laughs> 또 레드 풀겠다. 아이.
어, 됐어.
좋았어.
와.
game 처음 한, 한다고요?
간단하게 skip한다.
배려해주세요.
개장.
응? 또 시작인가? 이번에도 B!
Go!
All right, come on then.
오, 이 map은 내가 좀 해본 map인데 아닌가? 아님 말고.
어, 이 map은 처음이야.
그냥 이 사람 따라다니자.
그래.
어, 아, 왜 쫄로 간다. 나 왜 못 뛰어?
나 왜 못 뛰어? 나 왜 총도 없어?
아, 지금 스텔스 모드라 가지고 못 뛰는 거고.
마스크 써야지. 마스크 써야 돼, 마스크.
어떻게 껴?
마스크 G.
그 G 누르면은,
아, 알아서 끼네.
응, 걸리면 알아서 껴.
<laughs> 한 것도 없는데 지 혼자 껴.
<laughs>
뭐야, 이 사람 어디가?
난 나만의 길을 간다.
넌 나만의 가리게. 아이, 말 졸라 꼬이네. 오랜만에 했더니.
<clears throat>
신마유에, 아, 낙댐이 무슨 총보다 많이 달아.
<laughs>
말도 안 돼.
와, 생긴 거 봐. <laughs> 생긴 거 봐.
어! 아, 내 팔천 달러. 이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생긴 거 봐. 무슨 애니 캐릭터 같이 생겼어.
야,
오케이, 땄어.
문을 땄다. 아,
추구의
땄다.
따따따따따따.
좋았어.
좋아, 가자!
참고로 이 번이 주무기야. 좀 어이없겠지만.
참으로 신기한 게임이야.
어.
오케이, 패키지 여기 있다.
나 일단 사리고 있어야겠다.
밖에 ambulance가 있네.
나는
앰뷸런스?
Yes.
어우, 어디서 때리니?
어, 드릴 꽂으라는데? 아, 드릴이 알아서 뚫고 있네.
여기가 아마 털 게 진짜 많아. 돈 벌기가 엄청, 엄청날걸?
아, 여기 뭐, 뭐 하는 곳이지?
근데 turret이 가운데 있어가지고 여기가 좀 힘들 거야. 여기저기서 turret 날, 날라올걸?
털만한 거 없나?
자리요? 아, 네, 다음, 다음 판에 자리 있어요. 아마도. 있나, 저희 근데 자리 있나요? 님들?
없어요.
저, 없어요?
예.
아, 아쉬워. 미안해요. 있는 줄 알고.
딴딴딴.
아, 됐다. 문을 땄어.
<clears throat> 문을 땄다. 아, 문 따면은 막 여기저기서 들어올 텐데. 경찰들.
음, 땄는데 아무 의미 없어.
와, 씨포도 있네.
움직이지 말고 손 들어!
깨르르륵.
어, 야, 막 터렛이 쏜다.
좋았어. 이백팔십삼 초만 있으면 돼.
<laughs> 오 분.
너무, 너무 오래 걸리는데?
<laughs>
어, 카메라 볼 수 있잖아.
어, 그 카메라, 찌찌 카메라 볼 수 있어.
어, 살짝 개구려. 어, 어떻게 나가? 아, 이렇게?
얘 뭐야? 시민이구나. <laughs>
아니, 무고한 시민을.
F, F, 시민한테 F키 하면은 막 엎드리라고 막 그러는데?
해볼까?
아, 맞아.
야, 엎드려!
그리고 시민 있더라고? 어, 터렛 왜 안 죽니? 아유, 누가 여기 방구 꼈어. 스컹크 새끼.
형들, 경찰 왔어. 큰일 났어.
어, 어디서 때리니?
큰일 났어. 경찰 왔어.
클렀어. 여기 도배됐어.
어, 위층에 막 있는데?
아, 아이, 사람이구나. <laughs>
죽였어, 헤드샷.
헐.
오케이.
너무해. 뭐야.
시민은 관심 없고. <clears throat>
아이고, 이거 문 따는데 겁나 오래 걸리네.
그럼, 그럼, 야, 오 분, <laughs> 야, 오 분 만에 따는 거면 솔직히.
<laughs> 거기 앉습니다! 다시 일어섭니다! 어, 뭐야, 어떤 사람 죽었어.
어, 쟤 누구니? 아, 레벨 구십짜리가 왜 이렇게 약해?
어. 이 형님 죽었어.
Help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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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형님 어떡해!
아, 아, 안 돼!
Help 키키키키래.
나 죽을 것 같아.
아!
죽여.
저분 어떻게 하지?
제가, 제가 갈게요! 아!
제가 어부할게요!
제가 목숨 걸고 갈게요! 아! 아니, 뭐 사랑이 경찰이야, 이 개새끼들!
졸라 아파!
어이, 터렛 쏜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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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픈데?
안 돼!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사!
맞다이다!
아! 살렸다!
어,
어, 야, 나 죽어.
어!
어, 지나갈게요!
아니, 터렛이 위에서 수직 하강으로 쏘는데?
튀어, 튀어, 튀어! 나 이제 못 살려!
어,
튀어, 튀어!
나 피가 없다. <laughs> 나 피가 없다.
튀어, 튀어, 그냥 튀어. 어, 거기 있어, 그냥. 아! 아니, 내가 어그로 끌게. 뛰어, 뛰어, 빨리. 아, 아, 나 죽겠다. Print on the medic. 아, 아, 아.
나 뭐 없어.
나와서 메딕 빨고.
뒷골목으로 도망가자.
야, 뒷골목으로 따라와.
뭐야, 못 가잖아. 큰일 났다.
오, medikit, 오.
나 길이 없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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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들켰어. 나 들켰어.
오호.
우리 풀피야.
오, 이것도 체력 채워주는 건가 보네. 와.
그게 재활용돼요.
신기하다. 오.
프로포폴 썼던 거 재활용해가지고. 죄송.
야, 개신기하다.
어, 야, 이 사람 대박이야. 막 와서 치료해줘.
그니까 medic이야.
어, 뭐야?
Medic이야.
근데 또 누가 죽었어. 아닌가?
아!
어, 얘네 뭐야?
자, 얼마 남았냐? 이 분 남았습니다, 님들.
어, 야, 아직 이 분이나 남았어? 야, 그럼 우리도 은행에다가 드릴 뚫어놓고 오 분 만에 털고 한번 나가볼까?
<laughs> 내일 만나죠. <laughs> 내일 만나죠.
뭐, 뭘 어떻게?
그래놓고 이제 경찰 오다가 걸리면은, 네? 저 통장에서 인출한 건데요?
형님 이거 먹어요, medikit. 필요 없잖아요.
어서 medic 바로.
필량 형님.
나 지금 필요 없어.
F, F, F.
근데 이거 자기가 들고 다닐 수는 없나? 꼭 빨아야 되나?
어, 저 사람이 떨궈주면 우리 핥아 먹는 거야.
헐.
팔십구 초.
이런, 이런 위대한 자식들.
얼마 안 남았네.
<laughs>
야, 형 보고 뭐라 하는 거 아니야.
오우, 야, 얘네 되게 아프다.
뭔가 날 디스하는 것 같았어. 아이, 고장났잖아.
아니야. What the fucking is that? 아,
medikit을 까놨더니.
내가 고칠게.
알았어. 어머할게.
뭐지지?
와, 이 사람 역해네.
오케이.
근데 생각해보니까. 부럽네.
매그넘도 나오고.
아, 뭐 게임이 쉽네, 이거.
에이, 쉽다니. 난이도가 쉬운 거지.
칠십이 분. 아, 칠십이 분이래. <laughs> 칠십이 초.
밥 먹고 와도 될까요? <laughs>
<laughs> 밥 먹고.
<laughs>
오우.
그나저나 내가 씨씨티비를 부셨는데 이러면 안 보이려나?
오십팔 분.
안 보이네, 씨씨티비 부셔서.
아, 그럼.
부실 수도 있어?
어, 내가 부셨어.
아, 아, 어디서 쏘는 거야, 어디서? 어이씨.
어우, 어디서 때리는 거야?
아, 아, 부셨네, 진짜.
거의 다 했어, 사십 초.
오케이.
사십 초가 있으면 이제 저기 안에 금고 엄청나게 있을 거야.
유진님 안녕하세요. 아, 그러면 거기서 이제 수금하면 되나?
아, 맞아. 금고도 따야 돼.
어, 수금을 하는데, 금고를 따는 기계가 있어야 빠른데? 그걸 저 사람이 들고 왔으려나?
안 그러면 드라이버 쑤셔가지고 따야 되는데.
누구 드라이버
그러니까.
큰일 났-
없어? 스크류 드라이버 같은 거.
어, 스크류 가지고 따야 돼. 좋겠어.
형, 형 있으세요?
아,
필량형님?
저, 아무것도 없어요.
아니.
형, 그럼 그, 그 뭐냐, 그 딜도라도 좀 가져와봐.
드라이버. 일자 드라이버.
아니.
그거 존나 커서 안 돼.
그거라도 좀 꺼내봐.
이 영정 먹으려고 그냥. 미쳤구만.
그걸로 경찰은 제압할 수 있겠지.
<laughs>
경찰봉도 아니고.
아! 아! 야, 뭐 이렇게 많아? 어? 아니, 저글링들이야.
됐다. 아, 열린다.
Take money.
열린다. 와, 들어가자. 와, 돈 개많아.
아. 나 피 좀, 피 좀, 피 좀, 피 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
어, 돈 챙겼어.
지금 돈 혼자 먹는 거예요, 지금?
네.
Money back.
어우. 아우, 허니꿀. 이걸로 맥도날드 가야지.
와, 난 버거킹.
Medic. Medic.
Medic!
어? 이 사람 튄다.
마게.
이 사람 튄다.
아이고, 오래 걸리는데?
이 사람 튄다. 이 사람 튈 때 같이 가야 돼.
아, 이 가방 경찰이 회수해 가니까 잘 숨겨놓고.
아!
아, 이거 되게 오래 걸려.
와, 나 죽겠다, 죽겠다. 아! 죽었어요! 살려줘! 어, 어, 뭐야, 살아났네?
괜찮아요! 내가 살려줄, 들어가네?
무시하고 나의 일을 한다.
야, 이거 저격 있네?
님들 어그로 끄세요.
어.
어그로 지금 존나 열심히 끌고 있어. 천천히 와. 엉덩이에 구멍 좀 나겠지만.
와우. 아니, 무슨, 문 여는데 이렇게 하루 종일 걸려. 이거 문 아무거, 뭐야?
Give me back. Give me back이 뭐야?
자, 뭐야?
으아!
으악!
형 클라스 경찰 다 들어왔는데?
닌니.
어떻게, 어떻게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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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어, 야, 야, 이거 백 어떻게 줘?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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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
경찰 꽤 많이 들어왔는데.
이 사람한테 백을 달래. 어, 이 사람은 백 가지고 뛸 수 있어. 오, 오, 다, 다 일로 와.
여기,
다 여기 와서 G 눌러, G.
G.
여기, 여기, 여기. 쓰레기통 앞에 던져놓고.
응. 여기서 기다리자, 우리는.
아, 저 사람이 가방을 들고 있구나.
어.
어.
역시
아,
Go, go, 가래, 가래, 가래.
캐리.
서로 남편이야.
아! 어, 근데, 가방, 가방 들고 와야지 우리가 돈 버는데?
가방이 중요해, 우리는.
그럼, 그럼.
달리자. 예!
아, 여기 가방 쌓아놨네. <laughs>
어, 가방 구겨놓고 빨리.
나는 왜 가방이 없는 걸까?
신기하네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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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총알이 별로 없다. 어, 뭐야.
오! 뭐야.
아우, 좋아, 좋아, 좋아.
아니, 무슨, 난장판 끝났어.
칠만 오천 달러. 우리가 훔친 건 삼십만 달러.
많이 훔쳤다.
삼십만 달러면 얼마야?
삼억?
<laughs> 미친. 쏠쏠한데?
가감 감자 먹방님 안녕하세요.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추천 한 번씩 부탁해요.
와, 이거 돈 엄청 벌었어.
야, 음, 야, 경험치가 쭉,
레벨업도 엄청 하겠다. New item unlock.
경험치가 그냥 팔십은 찍겠는데. 어, 이거 이 game 렙업하기, 어, 쉽네.
그니까 외국 game이 원래 이래.
그럼.
야, 우리도 구십 금방 찍겠다.
구십 찍기 전에 체험판이 끝날 거야.
<laughs>
사서 이제 새로 해야 되나?
어. 아, 세로가 아니라 이 호 될걸?
이어서.
아, 이어서 할 수 있지.
응.
근데 저거 오천 원에 파는 거 언제까진데?
어, 그, 십오 뺐다, 십오.
저거 이번 주 일요일까지일걸?
아, 근데 별로 이 게임을 돈 주고 사고 하고 싶지는 않아.
쉽진 않고.
비자 카드도 없을 뿐더러.